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제이크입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외국 공항에서 체크인 할때 가장 많이 듣는 말 그리고 체크인 할때꼭 알아야 하는 영어 표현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시작해 볼까요? Let's get it! 외국에서 체크인 할때 가장 먼저 듣는 말 목적지가 어디세요? 라는 표현인데요. 영어로 Where are you traveling to? 자, 다시 한번 Where are you traveling to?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. 이에 대한 답변으로 여러분의 보딩패스에 적힌 목적지를 말하면 을 되는데요. 예를 들어, 인천 또는 I'm going back to Incheon, I'm traveling to Incheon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직원이 여러분께 여권이랑 보딩패스 좀볼수 있을까요? 영어로 Can I see your boarding pass and passport, please? 자, 다시 한번 Can I see your passport and boarding pass, please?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고요 이에 대한 답변으로 네, 여기 있습니다 영어로 Here you go 또는 Here you are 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짐을 붙일 때 사용할 수 있는 영어 표현입니다 자, 혹시 수험을 붙이실 거 있으신가요? 직원분께서 여러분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Do you have check-in luggage? 자, 다시 한번 Do you have check-in luggage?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짐을 저울 위에 올려주세요 Please put the luggage on the scale 자, 다시 한번 Please put the luggage on the scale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고 이에 대한 답변으로 저이짐 붙이고 싶어요 I would like to check in my luggage 자, 다시 한번 I would like to check in my luggage로 표현할 수가 있고 이런 경우도 있죠. 저희거 기내로 가지고 갈 거예요. 이때 쓸수 있는 표현 I'll keep this as carry-on. 자 다시 한번 I'll keep this as carry-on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. 자 이상 외, 외국 공항에서 체크인할 때 가장 많이 듣는 말 그리고 꼭 알아야 하는 영어 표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Thank you for watching. I will see you guys next time. Bye bye.